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썰들이 있으며 그중 한 가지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전설적인 귀신 이야기나 도시 전설이 아닌 평범한 대학생이 겪은 기묘하고 섬뜩한 경험담입니다. 대학교 3학년이던 나는 서울에서 자취를 시작하게 되었다. 원래 학교 근처에서 자취방을 구하고 싶었지만 월세가 너무 비싸서 여러 곳을 둘러본 끝에 조금 떨어진 고시원에 방을 잡게 되었다. 이 고시원은 오래된 건물의 5층에 자리 잡고 있었고 주인은 아주머니 한 분이셨다. 처음 고시원에 들어갔을 때부터 묘하게 기분이 좋지 않았다. 복도가 무척 좁고 어두웠으며 바닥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다. 방도 매우 작았고 창문이 없어서 답답했지만 그저 몇 달만 참자는 마음으로 계약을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느낀 건 침대에 누워있으면 종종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는 듯한 시선이었다. 처음에는 기분 탓이겠거니 했지만 밤마다 등골이 서늘해지는 그 느낌은 도저히 무시할 수 없었다. 하루는 밤늦게까지 과제를 하다가 잠이 들었다. 꿈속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무엇인지 정확히 기억나지 않았지만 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깨어났을 때는 방 안에 낯선 냉기가 감돌고 있었다. 문득 혼자라는 사실이 무섭게 느껴졌다. 며칠 뒤 복도를 걷다가 다른 방의 주민들과 마주치게 되었다. 그들은 대체로 말수가 적고 표정이 어두웠다. 한 명은 나에게 다가와 조용히 속삭였다. 밤에 조심하세요. 특히 목소리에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는 불안감이 더 커졌다. 가장 심각한 일은 그 다음 주에 벌어졌다. 늦은 밤 화장실에 가려고 방을 나섰는데 복도가 평소보다 더 어두웠고 마치 길게 이어지는 터널처럼 보였다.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설 때 거울에 비친 내 모습 뒤로 희미하게 형체가 보이는 것 같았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날 이후 나는 자주 거울에서 이상한 형체를 보게 되었다. 어두운 실루엣이나 하얗게 흐릿한 얼굴들이 순간적으로 비쳤다가 사라졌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주인 아주머니께 상담을 청했다. 그러나 아주머니는 그저 웃으며 고시원이 오래된 곳이라 가끔 그런 이야기를 듣는다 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한 달쯤 지나자 어쩔 수 없이 잠을 설치기 일쑤였고 몸과 마음이 지쳐갔다. 공부도 제대로 할 수 없어 친구들에게 하소연을 했더니 그중 한 명이 조금 이상한 정보를 가져왔다. 그 고시원이 예전에 큰 화재가 발생했던 건물이었다는 것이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심지어 몇 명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다고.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모든 게 이해가 갔다. 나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물 수 없었다. 어렵게 부모님께 사정을 이야기하고 방을 옮기기로 결심했다. 고시원을 떠나던 날 마지막으로 방을 한 번 더 돌아봤다. 그때 복도 끝에서 누군가가 서 있는 것처럼 보였다. 피곤한 눈을 몇 번이고 비벼봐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급히 짐을 싸서 고시원을 빠져나왔다. 나중에 이 얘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니 모두들 그 고시원의 악명에 대해 알고 있었다. 이후에도 몇몇 용감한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갔지만 대부분 몇 달을 버티지 못하고 떠났다고 했다. 하지만 이상한 것은 아무도 나처럼 거울에서 형체를 보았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어쩌면 그곳에 머무는 동안만큼은 내가 유일하게 그들을 보았던 것인지도 모른다. 이제 와서 생각하면 그 고시원이 무척 그윽하고도 묘한 매력을 지닌 곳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다. 두 번째 이야기. 2016년 여름 대학을 막 졸업하고 작은 회사에 취직한 영수는 서울 외곽의 한 원룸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회사와 가까운 거리를 우선으로 생각했고 적당한 가격에 집을 찾던 중 부동산 중개업자가 추천한 이 원룸을 보게 되었습니다. 집을 처음 보자마자 영수는 그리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오래된 외벽과 삐걱거리는 나무 바닥, 낡은 가구들 때문에 더욱 그러했죠. 하지만 집주인은 월세를 매우 저렴하게 내놓았고 부동산 중개업자는 꽤 괜찮은 매물이라며 영수를 설득했습니다. 마침 월급도 짭짤하지 않은 상태라 그는 어쩔 수 없이 그 집을 계약하고 말았습니다. 이사를 마친 첫 주, 영수는 그저 바쁜 일상에 치여 집에 돌아오면 침대에 쓰러지듯 잠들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그의 일상에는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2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방 안 어딘가에서 들리는 핑그르 굴러가는 구슬 소리, 그리고 누군가 속삭이는 듯한 낮고 희미한 목소리. 처음에는 단순히 꿈에서 깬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빈도가 점점 잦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피곤함에 지쳐 소리에 신경을 쓰지 않기로 마음먹고 잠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소리의 정체는 더욱 명확하게 들려왔고 이번에는 진짜로 귓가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것만 같았습니다. 당황한 영수는 불을 켜고 방안을 뒤졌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영수는 출근길에 만난 같은 층의 이웃과 이야기를 나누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듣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 이 방에 살던 한 여대생이 불행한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이 방은 여러 차례 주인을 맞이했지만 대부분 짧은 기간 머물다 떠났다고 합니다. 그 이웃은 영수에게 조심하라는 경고를 남기고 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야기에 놀란 영수는 방에 돌아와 그 여대생이 쓰던 가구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손에 닿는 것은 핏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작은 일기장이었습니다.
정리 도중 발견한 일기장에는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구절이 몇 번이나 반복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도망칠 수가 없다 는 말과 함께 글이 어딘가에서 중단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커진 영수는 부적을 사서 방 곳곳에 붙여놓고 지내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심해져갔습니다. 깨어있을 때조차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고 안의 공기는 점점 무겁게 깔려만 갔습니다. 결국 견디다 못한 영수는 친구와 부모님의 권유로 집을 나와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사를 마친 날 밤 그는 새로운 집에서 편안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얼얼한 기분에 새벽에 깨어 창밖을 내다봤을 때 문득 오래된 원룸의 창문을 바라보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곳엔 여전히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고요한 밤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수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방을 떠난 것이 자신에게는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지금도 가끔씩 그 방을 지나가게 되면 영수는 의도적으로 고개를 돌려 그쪽을 보지 않으려 합니다. 그곳에 남겨진 아련하게 남은 시선이 아직도 이따금씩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끝없는 고민과 무서운 기억은 이제 그의 일상에서 끝난 것처럼 보여도 가끔씩 그는 이따금 꿈에서 그 방의 낯익은 기척을 떠올리곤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이 이야기는 내가 대학교 2학년 때 겪은 실제 경험담이다. 지방의 한 작은 도시의 대학에 다니던 나는 방학 동안 서울에서 인턴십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서울에 있는 친척 집에서 머물게 되었다. 친척은 해외여행을 가서 빈집에 나 혼자 지내게 되었고, 이때부터 알 수 없는 사건들이 시작되었다. 첫째 날 밤 나는 침대에 누워 피곤한 몸을 쉬려고 했다. 시계를 보니 밤 11시쯤 되었고 주변은 조용했다. 그러나 갑작스레 방문에서 쾅 하는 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라 방문을 열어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바람 때문인가 싶어 그냥 지나쳤다. 다음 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인턴십을 마치고 돌아와 집에 있었다. 저녁을 먹고 소파에서 쉬고 있을 때 TV가 갑자기 꺼졌다. 당황해서 리모컨을 찾아 다시 켜보았는데 이번엔 전등이 깜빡거렸다. 마치 누군가 장난을 치는 듯한 느낌이었다. 순간 집에 누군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다. 하지만 집안을 둘러봐도 역시 아무도 없었다. 혹시나 전기 문제인가 싶어 그날은 그냥 넘겼다. 며칠이 지났고 그날도 늘 그렇듯 밤늦게 집에 돌아왔다. 문을 열자마자 싸늘한 공기가 나를 맞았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조심스레 집안을 돌아보는데 이번에는 욕실 문이 혼자서 서서히 닫혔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 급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날 밤은 불을 켜둔 채 잠을 청해야 했다. 며칠 밤을 그렇게 전전긍긍하며 보낸 후 나는 친구에게 이 상황을 이야기하기로 했다. 친구는 나를 방문하여 이상한 기운이 있는지 탐문하겠다고 했다. 친구가 집에 와서 이상한 것을 느끼는지 방을 둘러보았다. 그런데 방 한쪽 벽에 있는 거울을 보더니 친구의 표정이 급격히 변했다. 뭔가 얘기하려고 했지만 머뭇거리다가 결국 나중에 말해주겠다고만 했다. 그날 밤 나는 그런 친구의 행동이 불안해서 잠에 들 수 없었다. 그런데 문득 복도에서 사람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것이 아닌가. 방문 너머로 누군가 서성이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땀을 흘리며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었다. 그때 친구에게서 문자가 왔다. 그 친구는 믿기 힘들겠지만 그 거울에서 이상한 형체를 보았다는 것이었다. 순간 나는 등골이 오싹해졌다. 다음날 나는 친구와 함께 그 거울을 자세히 살펴보았다. 그런데 그 거울의 구석에 흠집처럼 보이는 이상한 글자들이 있었다. 돌아가라고 읽을 수 있었다. 이런 상황을 더 이상 감당할 자신이 없어진 우리는 즉시 액자를 벽에서 떼고 뒷면을 확인했다. 거기엔 오래된 사진과 함께 무언가 적혀 있었다. 사진 속 인물은 이 집에 오랫동안 살던 사람이었다고 했다. 친척에게 전화를 걸어 이 사실을 전하자 그제야 친척은 잊고 있었던 오래된 일화를 꺼냈다. 그 집은 원래 할머니가 살던 곳이었고 할머니는 이 집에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다고 했다. 아마도 할머니가 집에 남아있던 걸까? 나는 인턴십을 무사히 마치고 지방으로 내려왔다. 이후로는 그 집에 가본 적이 없지만 그날 이후로도 그 거울은 내 머릿속에 깊이 새겨져 남아있었다. 가족들은 더 이상 그 집에 살지 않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로 이따금 그 거울에 얽힌 이야기를 꺼내곤 한다. 그 경험은 나에게 미스터리이자 두려운 추억으로 남아있다.